여러분들 이해가 쉽게 상황극을 통해서 무능력자 공유랑 무인도에 갇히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상황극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여자친구를 해주실 역할을 해주실 분은 네. 아, 뒤에 그분 하고 싶어요? 근데 저는 이분이랑 하고 싶습니다. 네, 잠깐만, 예, 제 여자친구 역할을 한 번만, 예, 예.
아. 오.
아 예. 아 목소리가 좀 특이하신 분을 골랐네요.
예, 저의 여자친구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채연이에요.
김채연, 채연이 이제 반말을 하겠습니다.
네.
채연이 우리 사귀
실패.
심상치 않아.
관객 선택 실패.
실패.
아유, 이거 무인도에 갇혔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살아야 되는데 이거 언제 살지 이거. 잠깐만, 저거 헬기 아니야? 야, 헬기가 오면 살려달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능력이 없으니까. 야, 혹시 다음에 또 헬기가 오면 또 그때는 살려달라고 해야 되니까 뭐 연습해봐. 어떻게 살려달라고 할 거야?
살려주세요.
야, 그렇게 해서 뭐 헬기가 들리겠냐? 춤이라도 추고 막 헬기에서 보이게 아래 뭐가 움직인다 이렇게 해가지고 살려주게끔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 자, 음악 주세요. 야, 제자리에서 추면 이게 보이냐고 하늘에서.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리 공룡 당했어요! 도와주세요!
그래, 좋았어. 이따가 헬기 또 오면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
밥 배고프지? 내가 지금 아까 통발 넣어놨는데 그 통발에 먹을 거 잡혔으니까 그거 꺼내 먹자.
배고파. 어.
일로 와.
무서워.
뭘 무서워? 뭐 통발에 <laughs> 먹을 것 좀 꺼내봐봐. 여기 옆에 여기다 손 넣고 뭐 먹을 것 좀 꺼내봐봐. 통발.
뭐야?
나 아무것도 못해서 그래. 뭐.
뭐지?
어? 아유, 내가 무능력해서 그래.
진짜?
좀 꺼내봐봐.
어, 왜? 어, 진짜 한다.
어. 꺼내봐. 먹어야 되니까.
아!
야, 뭐야 이거 들은 거 아니야 이거?
왜 그래? 사과야, 사과.
어.
사과야. 사과 좀 더 꺼내줘.
아, 무서워.
나 네가 더 무서워 지금.
아, 나 왜 웃는데?
응. 너랑 여기 갇혔는데 안 웃어 내가? 이 무인도에 너랑 이 둘밖에 없는데 웃음이 안 나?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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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뭐 하는 거야? 가족 오락관이야 뭐야?
아, 저 언니 왜 자꾸 소리가?
자, 보십시오.
아, 뭐야?
이렇게 무능력한 공유랑 가니까 무인도에서 하기 싫은 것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존한 이상준이랑 가서 내가 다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인정.
여기까지입니다.